안녕하십니까. 처인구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후보 정찬민 인사드립니다. 저는 시장 재임 4년간 위기에 빠진 용인시를 구해낸 바 있습니다. 2년 반 만에 채무 제로를 달성했습니다. 경전철 정상화에 성공했습니다. 산업단지 유치를 위해 발벗고 나서서 30여 개 이르는 산업단지를 추진했습니다. 호화청사란 이미지의 용인시청을 시민광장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능력이 검증된 시장, 이번에 처인구 발전의 최고의 적임자란 평가를 받겠습니다. 낙후된 처인구 발전을 위해서 그동안 시장으로 쌓은 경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생각입니다. 현재 처인구는 교통과 교육 문제에 심각한 위치에 처해 있습니다. 처인구의 전철 시대를 확실히 열겠습니다. 처인구의 대규모 아파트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통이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민들 교통 불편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추진하겠습니다. 중고등학교 신설 등 교육 개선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는 4월 15일 정찬민이 용인시 그리고 처인구를 대표하는 이런 국회의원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